국세청이 대중적 인기와 사회적 영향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고수익을 누리면서도 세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사업자의 탈루 혐의를 확인하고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위법 불공정 행위로 부당 수익을 누리는 탈세자에 대해서는 적법 공정과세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세무조사를 실시할 방침입니다.
복합 경제위기 상황 속에 국민, 기업, 정부 모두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힘쓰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부 사업자는 남다른 지위와 제도 인프라로 고수익을 누리면서도 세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탈세를 일삼으며 공정과 준법의 가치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대중의 사랑, 지역사회의 영향력, 제도 인프라에 기초하여 고소득을 누리는 연예인, 유튜버, 토착 사업자는 국민의 기대와 달리 탈세를 일삼으며 나라의 근본인 공정과 준법의 가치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이에 탈루 혐의가 확인된 연예인, 웹툰 작가, 유튜버, 인플루언서, 플랫폼 사업자, 토착 사업자에 대해 강도 높은 세무조사에 착수하였습니다.
조사 대상자는 1인 기획사를 설립해 소득을 누락하는 연예인, 운동선수, 게이머, 웹툰 작가 등 인적용역 사업자와 광고 수입 또는 물품 판매 수입을 신고 누락한 유튜버, 인플루언서 등 SNS 리치, 온라인 사업 소득을 신고 누락한 플랫폼 사업자와 온라인 투자정보 서비스 업자, 지역사회 영향력을 바탕으로 불공정 거래 후 탈세하는 지역 토착 사업자로 모두 84명입니다. 특히 대중적 인지도를 바탕으로 안정적 고수익을 누리면서 소득을 탈루한 연예인의 경우 가족 명의의 1인 기획사를 설립해 수입 금액을 분산하고 실제 근무하지 않는 친인척에게 인건비를 허위로 지급하며 소득을 탈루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이와 함께 해외 대회에서 받은 상금을 신고하지 않은 게이머, 법인 설립 후 개인 보유 저작권을 무상 이전해 소득을 분산해 세금을 탈루한 웹툰 작가도 있습니다. 또 구독자로부터 받은 후원금 수입과 광고 수입을 신고 누락하고 실거래 없이 거짓 세금 계산서를 수취한 유튜버와 함께 고가 사치품 구매 비용과 주택 임차료를 법인 비용으로 처리하며 탈세한 인플루언서, 판매 수입을 신고 누락하고 친인척에게 인건비를 허위로 지급한 쇼핑몰 운영자에 대해서도 세무조사에 착수했는데요.
아울러 금융생활정보를 제공하는 플랫폼 수수료 수입 금액을 신고 누락하고 시스템 개발 비용 등을 부당하게 공제받으며 세금을 회피한 플랫폼 사업자와 투자 관련 출판과 강연으로 벌어들인 수익을 직원 명의 차명계좌로 수취하고 신고 누락한 투자정보 서비스업자도 조사 대상입니다. 이 밖에도 국세청은 법인개발 상표권을 사주 명의로 등록하고 법인의 양도에 법인 자금을 부당 유출한 건설업체와 함께 자녀집의 법인을 기존 거래관계에 끼워 넣어 편법으로 경영권을 승계한 유통업체, 해외 페이퍼 컴퍼니를 설립해 법인 자금을 유출해 사주자녀 유학비로 사용한 제조업체에 대해서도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국세청은 2019년, 2021년 총 4차례에 걸쳐 신종호황 사업자 220명을 조사하여 총 1,414억 원의 세금을 추징하였습니다.
주요 소득 적출 유형은 수입 부분에서 현금 매출 누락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으며 위장 사업장을 통한 매출 누락, 저가 공급 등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 그 뒤를 이었는데요. 비용 부분에서는 가공인건비 계상 등이 높은 비중을 차지했으며 법인자산 사적 사용, 부당행위 계산 부인, 법인자금 부당 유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세청은 이번 조사에서 고소득을 향유하면서 호화 사치생활을 영위한 일부 연예인, 유튜버, 인플루언서, 지역토착 사업자의 탈세 혐의에 대해 강도 높게 검증할 계획인데요. 특히 디지털 포렌식, 금융 추적 조사를 통해 친인척을 동원한 명의 위장, 차명계좌, 이중장부 혐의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조사 과정에서 조세 포탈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 조세범 처벌법에 따라 고발 조치하는 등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히 처리할 방침입니다.
앞으로도 국세청은 적법 절차 준수, 예측 가능성 제고, 조사 부담 축소라는 세무조사의 기조를 유지하는 한편 위법 불공정행위로 부당한 수익을 누리는 탈세자에 대해선 적법, 공정과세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세무조사를 실시하여 공정과 준법의 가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모쪼록 높은 수익을 누리면서도 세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이들에 대한 철저한 세무조사로 공정과 준법의 가치가 우리 사회에 바로 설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